이에요?
따개비가
네.
부지깽이죠, 부지깽이. 울릉도 부지깽이. 동남쪽.
음,
맛있어요?
일단
요거는 땅두릅이래요. 두릅, 두릅, 두릅.
네, 홍합 말고 일단 정력에 좋다고 하는 따개비.
요거는 같이 싸먹으라고 주신 고기죠.
아, 이게 전복이랑 똑같이 생겼네.
네, 이런 고기 싫어할 사람이 있을까요?
작은 전복이네요.
감사합니다. 와우.
어,
그래, 칼국수를 먹으러 오면 오징어도 먹고, 아마 우리 이 국수는 여기 특허가 등록이 된 겁니다. 명이국수가요.
어,
이 면에는 명이를 갈아 넣어서 면발이 푸르스름해요.
음,
아, 면에도. 울릉도에서 나오는 홍합을 가지고 만든 홍합밥이에요.
이게,
그거 보이세요?
참기름 바른 것 같아.
그러니까 이 밥의 윤기도 일반 전기밥솥에서 하는 그런 밥이랑은 차원이 달라요, 지금. 흰 옷 입고 나오면 안 되는데 그런 면치기 할 때 불편해가지고. 아, 아쉽네요.
아, 진짜 음식 재료가 좀 차원이 다른 것 같아요. 오징어가 지금 깜짝 놀란 게 너무 크더라고요.
아니, 2인분 이상 먹으면 이제 통오징어가 이렇게 나오는데 오징어가 진짜 엄청 커요. 진짜 맛있어.
유자, 귤, 유자 맛이 난다.
반찬들도 빨리 먹어야 되는데 너무 맛있어서 지금 계속 먹고 있어요.
밀크시드 대 원두재 중에 엉겅퀴 그런 거 아니세요? 시래기 구워 먹어볼게요.
전 처음에 이게 부추를 갈아서 넣어서 이런 색깔인가 했는데
음, 일반 시래기국이랑 좀 다른 특유의 맛이 있어요.
근데 따개비를 갈아서 넣은 거래요.
엉겅퀴 맛인가 보다.
근데 되게 자극적이지 않은 맛이어서 저희 애기 태연이랑 같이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디 가도 우리 애기 생각밖에 안 나요.
맛이 있긴 해요.
저는 엄마도 다 똑같을 거예요.
찍어야 돼서.
밥을 전달받았습니다.
와,
따개비밥.
이건 따개비.
따개비밥이 그렇게 고소하고 맛있다던데 한번 먹어볼까요? 이 콧속으로 고소한 맛이 엄청 막 들어오고 있어요. 저는 김치 엄청 좋아하는데 김치 안 넣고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우렁님이 명이를 또 명이쌈을 또 싸서 먹어봐야죠. 명이에다가 싸서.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와, 이거 엄청 잘한다.
우렁이는 미쳤다는 소리가 잘 안 하는데 음식 맛이 미쳤어요, 진짜.
응.
이건 아까 사장님께서 <laughs> 떼면서 말하면 안 되는데 입에 <laughs> 너무 여유 없이 엄청 막 달려가지고 이제 끝나고 커피 한 잔의 여유를 가져야겠네요.
아이고. 여기가 지금 서해잖아요.
네.
그런데 서해 바다죠.
서해인가요, 여기가?
그런데 동해 바다에 있는 울릉도 초장으로 먹으니까 느낌도 울릉도에 온 것 같고
그러니까 저희가 살고 있는 곳에서 울릉도까지 가려면 엄청 멀단 말이에요.
쉽지 않죠?
그쵸. 큰 맘 먹고 가야 되는데 이렇게 가까운 곳에서 먹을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았어요.
아, 정말 오늘 가보고 싶은 집이 왜 가보고 싶은 집인지 저한테도 가보고 싶은 집이 됐습니다.
행복했어요. 사실 저희가 어떤 유튜버님의 엄청난 칭찬을 때문에 저희가 고르고 골라가지고 이 집을 왔거든요. 근데 진짜 볼만하네요. 네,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안녕!
안녕.